안녕하세요. 건강하나TV 하나언니예요. 저희 어머니께서 몇 달 전부터 자주 체하시는 거예요. 평소와 다르게 별다른 음식을 먹지 않았는데도 울렁거리고 메스껍고 기운이 없고 이런 증상을 거의 일주일에 한 번꼴 이렇게 자주 느끼셔서 그때마다 손끝 따고 소화제 먹고 활명수 마시고 번번이 고생을 했는데 너무 증상이 잦으니까 병원에 검진을 받으러 갔어요. 연세가 60대 후반이시라 혹시라도 건강에 심각한 문제가 있는 건 아닌가 진료를 받아봤는데요. 결론은 위식도 역류증이라는 진단을 받았어요. 위식도 역류증 하면 흔히 위산이 식도로 넘어와서 속쓰림을 느끼거나 신물이 올라오는 그런 증상이 있다고 알려져 있잖아요. 그런데 마치 체한 것과 같이 울렁거리고 메스껍고 소화가 잘 안 되고 기운이 없으니까 위산 역류는 생각지도 못했는데 사람에 따라 증상이 다양하게 나타날 수도 있다고 하네요. 의사의 처방에 따라 적절한 약물 치료를 진행하기로 했고요. 음식을 먹었을 때 나타나는 증상이기 때문에 무엇보다 중요한 건 평소에 식습관 관리죠. 식품영양학 공부한 딸 둬서 뭐 하겠습니까? 이럴 때 쓰는 거죠. 저희 어머니와 위식도 역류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위식도 역류증의 식사요법 알려드릴게요. 절대 하면 안 되는 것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과식이에요. 김 여사님, 과식하시면 안 돼요. 과식으로 위산 분비가 자극되고 위에 머무는 음식이 많아지면 역류의 위험을 높이므로 절대 배부르게 드시지 마시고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게 좋아요. 두 번째로 식사하시고 바로 눕는 분들 절대로 안 돼요. 밥을 먹고 3시간 이내에는 누우시면 안 돼요. 계속 앉아있는 게 힘들면 상체를 최대한 눕히지 말고 세운 상태에서 기대 있거나 하셔야 되고요. 누워있거나 자다가도 속쓰림이 심하면 상체를 약간 세워주시는 게 좋아요. 또 옆으로 누울 때는 왼쪽으로 눕는 게 도움이 돼요. 세 번째, 몸에 꼭 끼는 옷은 안 돼요. 꽉 끼는 옷을 입거나 벨트가 꽉 조여 있으면 건강한 사람도 소화가 잘 안 되는 것 같고 답답하죠. 벨트만 좀 늘리거나 풀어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잖아요. 몸에 꼭 끼는 옷은 소화를 방해하고 위산의 역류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편안한 옷을 입으시는 게 좋습니다. 꼭 피해야 할 음식 알려드릴게요. 커피, 술, 토마토, 케찹, 레몬, 오렌지, 자몽, 귤과 같은 감귤류, 겨자나 후추와 같은 강한 향신료, 고추와 매운 음식. 이런 음식은 위산 분비를 촉진시키고 식도를 자극할 수 있어요. 카페인이 많은 것으로 알려진 차와 초콜릿도 안 됩니다. 하부식도 괄약근을 약하게 만들기 때문에 피하시는 게 좋아요.
여기서 하부식도 괄약근이란 식도와 위를 연결하는 부위의 근육인데요. 하부식도 괄약근의 수축으로 위의 내용물이 식도로 역류되는 것을 방지하죠. 탄산음료, 민트류, 시나몬, 마늘, 양파와 같이 가스를 발생시키는 음식도 드시면 안 돼요. 하부식도 괄약근을 약하게 만들어요. 튀김, 기름기 많은 고기류, 기름진 음식도 드시면 안 돼요. 역시 하부식도 괄약근을 약하게 만들고 소화가 어렵기 때문에 피하시는 게 좋아요. 저희 어머니께서 괜찮겠지 하고 카레를 드셨을 때 또 친구분이 소고기를 사주셨나 봐요. 안 먹을 수 없잖아요. 그런데 구워 먹는 소고기는 사이사이에 기름이 잘 발달돼 있죠. 부드럽잖아요. 그 말은 기름이 엄청 많다는 거죠. 카레와 기름 많은 소고기 모두 피해야 하는 음식에 속하죠. 이렇게 식사요법을 지키지 않고 이런 음식들을 드셨을 때 약을 먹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신기하리만치 증상이 악화되는 것을 경험하셨어요. 자, 복습해 볼게요. 다시 한 번 더 피해야 하는 음식은요.
커피, 술, 토마토, 케찹, 레몬, 오렌지, 자몽, 겨자, 후추, 향신료, 매운 음식, 고추, 차, 초콜릿, 탄산음료, 민트류, 시나몬, 양파, 마늘, 튀김, 삼겹살, 꽃등심.
또 껌 씹기와 흡연이 공기를 삼키게 만들어 증상을 악화시키니 피해야 하고요. 칼슘 영양제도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아니, 도대체 뭘 먹냐고요? 고기를 드실 때에는 살코기 부위 위주로, 또 생선이나 해산물은 괜찮아요. 간을 너무 세게 하지 않는 방법으로 조리해서 드시고요. 두부나 콩도 좋아요. 담백하게 조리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우유를 드실 때에도 무지방이나 탈지 우유로 드시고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더, 더! 복부 비만이 위를 눌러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 적절한 체중 관리를 하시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우리가 겪게 되는 많은 건강 문제들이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조절하면 개선이 되는데 그걸 하지 못해서 악화시키고 병원을 찾게 되는 경우가 많죠. 당장 입에 맛있고 즐거운 것도 좋지만 내 인생의 긴 부분에서 위건강이 차지하는 비중을 생각해 보시고 잘 관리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위건강 관리에 도움되는 내용이었다고 생각되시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공유해주세요. 구독하시면 더 건강해집니다. 사랑하는 아깡 김여사님, 제발
과식하지 마시고 매운 거 드시지 마시고 짠 거 드시지 마시고 기름진 거 드시지 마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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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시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사랑합니다.